도대체 현실에서 못하는 거 왜 나한테 하는 거야? 내가 실험체야? 저 실험체 아니고요. 내가 진짜 실험체인 줄 알아. 처럼 보인가? 아, 저 오늘 늙어 보여요? <laughs> 이상하다. 나 슈퍼 동안이라는 소리 맨날 듣는데? 나 나이 들어 보여? 아, 이 사람들 진짜 인신공격 잣대네?
이모.
그만 때려! 탈모라고 하지 않나. 이모라고 하지 않나. 원래 나이처럼 보인다고 하는 게 욕인가? 자, 원래 걔 동안이었던 애한테 야, 너 오늘은 원래 나이 같다? 원래 나이처럼 보인다? 이게 욕일까요? 칭찬일까요? 반대로 원래 너 40대 같아 라고 했던 친구한테 야, 오늘은 원래 나이처럼 보인다? 그건 칭찬이잖아요. 젊어 보인다 이런 뜻이잖아. 하지만 저는 원래 학생 같아 이렇게 듣다가 야, 너 오늘 30살 같아 라고 하는 건데 제 원래 나이가 30살이니까요. 너 30살 같아 이러니까 욕 같잖아. <laughs> 30살인 게 긁히나요? 네. 안 듣는데요.
찌모 오늘 이쁘네.
찌모 오늘 예쁘네? 오늘 예쁘네. 뭐 그건 괜찮아요. 하지만 오늘은 예쁘네가 좀 긁혀. 이건 좀 그래. <laughs> 오늘 도 예쁘네 괜찮죠? 좋죠? 오늘 왜 이쁘냐? 야! 아 진짜! 오늘이나 예쁘네. 오, 오늘이나 예쁘네요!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오늘 안 예쁘네? 야, 그건 나가라. 내절 그만해. 아니, 그게 어떻게 칭찬이야! 님들아, 오늘은 예쁘네? 이게 칭찬이에요? 님들한테 오늘 직장 상사가 와가지고 어? 오늘은 멋있네? 이러면은 어때요? 기분 좋아요? 이게 칭찬이야? 좋은데? 하루라도 멋있어 보고 싶었어. 아, 나만 쓰레기지.
평소에 내가 못생긴 걸 알면 저건 칭찬이지 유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거 들으면 님들은 기분이 좋아? 오늘 나 좀 잘 꾸몄나? 와, 님들. 제가 죄송해요. 내가 꼬였나봐. 내가 꼬인 거네.
그럼 오늘부터 오늘은 이쁘다 해도 돼요.
하지마! <laughs> 저는 싫어요! 그냥 찌모 오늘 좀 이쁘네? 이건 괜찮은데 오늘은 예쁘네? 이건 싫어. 평소엔 못생겼다는 뜻으로 들려요, 저는. 그치만 님들은 기분 좋으면 님들은 현생에서 써! 나는 소리.
오늘은 좀 못생겼네 이건요?
차라리 그 말이 나아. 어, 그치.
어제보단 이쁜 애는.
어제보단 이쁘네? 아, 뭔가 짜증나. 아, 뭔가 킹받아요. 왜 이렇게 킹받지? <laughs> 일단은 칭찬같이 안 들리고 평가하는 것 같아서 네가 뭔데 날 평가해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데? 내가 꼬인 거예요? 꼬였어요? 제가 또 꼬인 거예요?
오늘은 더 꼬였네.
<laughs> 너 밴. <laughs> 아, 몰라. 찌모 방에서는 이제 룰 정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쁜 애 금지입니다. 이거 칭찬 아니에요. 어제보다 이쁜 애 당연히 안 돼요. 오늘은 좀 못생겼네. 이건 괜찮습니다. 이거 두 개 금지 단어예요. 오늘은 왜 그러냐? 내일은 예뻐지길. <laughs> 더 나은 내일이 되길. 아씨, 어지러워. <laughs> 아, 님들 맘대로 하십시오. 네, 알아서 생각할게요. 사실 현실에서는 남 얼굴 얘기 안 하고. 도대체 현실에서 못하는 거 왜 나한테 하는 거야? 내가 실험체야? 현실에서 못할 거면 나한테도 하지 마. 나도 인간이에요. 내가 진짜 실험체인 줄 알아. 저 실험체 아니고요. 똑같은 사람이고요. 저 로봇 아니고요. 버튜버인 줄? 아니, 버튜버는 사람 아니에요? <laughs>
어제보다 화났어요.
맘대로 하세요.
이쁜가?
이쁜가는! 나가! <laughs> 못생겼나? 이쁠지도? 그 정도인가? 아! 그만해! 오늘도 왜 칭얼거려. <laughs> 와, 나 저 햄스터에 공감 100%임. 내 기분이 저래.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
<laughs> 내 기분이 저래. 아, 님들 맘대로 하십시오.